민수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오십일 절. 하나님의 소유된 자의 책임과 의무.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종족과 시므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칠천오백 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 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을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고핫에게서는 아므람 종족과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웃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핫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로서 출생 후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팔천육백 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핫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은 고핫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할 것이니라. 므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므라리 종족들이라. 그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육천이백 명이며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은 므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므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 레위 자손 인구조사. 본문은 이스라엘 전체 지파의 인구조사에서 제외가 되었던 레위 지파의 인구조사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위 지파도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인구조사를 진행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를 파악했습니다. 레위인들은 레위의 세 아들 게르손, 고핫, 므라리의 자손이기에 그 가문을 따라 크게 셋으로 나눠서 인구를 조사하고 회막에서 해야 할 일을 부여했습니다. 먼저 게르손 자손은 총 칠천오백 명으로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 문과 뜰의 휘장과 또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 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을 맡았습니다.
고핫 자손은 총 팔천육백 명으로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을 맡았습니다. 그들은 특별히 성소에서 일했기에 제사장 엘르아살의 통솔을 받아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므라리 자손은 총 육천이백 명으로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을 맡았습니다. 여동생 디나에게 해를 입힌 세겜 족속을 몰살하였던 레위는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그 잔혹함으로 인해 이스라엘 중에 흩어질 것이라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 저주 때문인지 레위 지파의 숫자는 다른 지파에 비하면 훨씬 적고 미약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성막을 담당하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 중요한 것은 지파의 수나 힘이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셨기 때문에 그저 감사와 기쁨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하나님의 일을 맡은 우리의 본분입니다. 사십 절부터 오십일 절, 레위 사람이 맏아들 구실을 하다. 본문은 레위 사람들이 어떻게 맏아들, 곧 장자의 구실을 하게 되었는지 설명하면서 이미 앞에서 다룬 내용에 대해 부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 중 처음 태어난 자를 일 개월 이상 모두 계수하고 그 수만큼 레위인을 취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자로 택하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가축 중에서도 모든 처음 태어난 것은 레위인의 가축으로 대신하여 하나님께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기서 처음 태어난 자 중 일 개월 이상의 총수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으며 이는 레위인의 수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숫자는 속전으로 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당 오 세겔씩 내어 성막에서 봉사하는 의무를 면제받았으며 그 총액은 천삼백육십오 세겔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인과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시어 소유로 삼으셨다는 것은 그들만을 특별하게 여기셨다기보다는 이스라엘 전체를 대신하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결국 이스라엘 자손과 가축 모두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시내산에 당도하였던 초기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만 그 조건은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잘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광야의 여정을 통해 그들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합니다. 레위인에게 대신 성막의 봉사를 맡겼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자신이 맡은 자리에서 주어진 사명을 최선을 다해 감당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소유된 자의 책임이자 의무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을 위해 섬기는 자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리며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